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 네, 이럴 줄 알았어, 이 사람이죠. 네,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의 불버지 형님이 또 스케줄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 불버지 형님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소액의 빠친코를 스케줄을 신청합니다 라고 분명히 소액의 빠친코라고 했는데 왠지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네, 어차피 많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소액의 빠친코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의 세뱃돈 싹싹 긁어 모았습니다. <laughs> 쏠쏠하네요. 네, 아이들 세뱃돈을 싹싹 긁어모으신 형님이 되시겠고요. 어우, 프랑스 단일로 갈아탄 거 탄다고 하셨었는데 지금 뭐 트레제게랑 뭐 소크라랑 이런 걸로 지금 현재 쓰고 계시고요. 얼토티 음바페를 준비할 수 있게 보유 에프브이를 활용을 부탁드립니다. 꼭 빠친코가 아니더라도 괜찮으니까 음바페 준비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형님 토큰 얼마야? 영 토큰이요? 아, 좀 빡센데. 꼭 빠친코 아니더라도 괜찮으니 음바페 준비 부탁드립니다. 보유 선수 중에 코네랑 디아스는 코인용 선수라 놔둬주시면 됩니다. 아, 형님 왜 그 이상한 거 그 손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형님? 이러시면 안 돼요. 형님, 제가 저기 국세청에다가 신고할 겁니다. 그쵸? 아, 오늘은 한 만 이천 원 정도. 오늘은 좀 이제 애들 용돈 뺏어가지고 한 만 오천 원 정도를 만 오천 원 정도를 맡겨주셨는데 그래도 빠친코라는 게 맞죠? 일단 빠친코를 다 바꿔볼게요. 얼마 정도 할란가? 백삼십짜리 넣는 게 가장 효율이 좋기는 하거든요. 백삼십짜리 영진? 그럼 칠 포만 그냥 먹는 게 제일 낫기는 한데 솔직히 존나 노재미긴 하거든? <laughs> 아, 내가 재밌어야 된다고. 일단은 스케줄은 내가 재밌어야 된다고. 여러분의 효율은 알아서 하시고, 예. 아, 이런 거 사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좀 사나, 사서 넣으셔야 되거든요. 형님의 효율은 저에게 중요한 사실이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형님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토큰 포기하고 티피로 간다고요? 아, 토큰을 안 해요? 아, 직접 뽑는 게 아니라 사신다는 의미이신 거예요? 아, 아, 좀 하남자네. 아, 형님 이것도 좀 살짝 하남자인데. 자, 사만 오천 장, 사만 오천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포가 좋다. 칠 포가 좋다고 하니까 난 칠 포 해야겠다. <laughs> 아, 십칠 포가 좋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또 칠, 십칠 포 하겠습니까? 칠 포 해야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히 어, 저, 저 십칠 포 별로 안 하고 싶어요. 아, 그냥 사신댔어. 아, 그래? 우리 아버님 그냥 산다고 했어. 아, 한 시간 안 걸려요. 여러분, 저예요. 제가 사만 오천 장 한 시간 걸릴 것 같습니까? 절대 그 정도 안 걸립니다. 삼십 분이면 끝냅니다. 오수랑 저랑 빡게임하면 누가 이기냐고요? 보통은 둘이 빡게임하면 제가 이겨요. 자, 형님 봐봐요. 구에서 터져요. 봐봐요. 아까부터 구에서 자꾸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봐, 봐봐. 힘들게 훔쳤는데. <laughs> 아니 형님, 그, 그 훔쳤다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애들이 진짜 오해한단 말이에요. 영상 보면서 진짜. 근데 가끔 댓글에 그런 거 달린단 말이에요. 저기 집 아들은 너무 불쌍하다 이러면서 막 애들이 막 댓글에다가 내가 저 집 아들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막 이런 댓글 단단 말이에요. 영미터 컴퍼니 진화만 잘하면 되냐고요? 아니요, 진화를 못하는 애들이 태반입니다. 제 컴퍼니에 있는 친구 봐봐, 트레직이 칠진 지금 삼십 대 했는데 못 붙이고 앉아있고. Yes! 그렇지! 네 개째. 그래도 꽤 많이 먹었거든요. 마지막에 진짜 잘 붙었거든요. 몇 개지? 아홉 개, 열한 개. 오케이. 십오 포에서 두 번밖에 안 터졌어. 이게 진짜 좀 커요. 삼십 분이면 끝난다면서 한 시간 걸리셨네요. 어, 사십오 분인데요? 아닌데요? 사십오 분인데요? 사십오 분인데요? 사십오 분인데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시작하기 전에 오 분 동안 설명한 거 하면 사십 분 만에 끝낸 건데요. 사십 분 만에 끝냈는데 어쩌라고요? 솔직히 사십 분이 한 시간보다는 삼십 분에 가깝죠? 응, 어쩔? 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보부터. 슛. 아, 무브먼트라 그랬어? 아이씨, 몰라, 모르겠다. 야, 지금 나, 나 지적하지 마. 나 지금 내가 빨리 빨리 그 안 도니까 지적하지 마. 오, 유로? 바비무어? 감사합니다. 또 바비무어네요. <laughs> 브레메르 삼진 뭐 이런 거 비싼 거 나왔고, 뭐 딱히 뜬 거 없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우리 아버님 만 오천 원에서 와! 한 개를 내가 실수로 받았구나. 십칠 포. 그럼 한 일조 한 삼천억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아야, 한 일조 사천억 나왔어. 일조 사천억. 이야, 씨. 갑니다. 열한 개 맞았네. 자, 이제 두 번째 거 까볼까? 뭐 나올라나? 티오티피 제르소. <laughs> 네, 어서오시고요. 자, 제르소 팔찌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오, 또, 또 선수? 레트로. 브라질? 아, 파비뉴. 아, 이바니에스구나. 아, 이바니에스. 아, 맞다. 그, 파비뉴는 알 이티하드지. 이바니에스 이천삼백억. 자, 육백억 하나. 세 번. 아, 자, 네 번째는 육백억. 자, 다섯 번째 에체베리 오백억. 오? 레트로? 또 트로? 노르웨이! 스트라이커! 셀로타! 예! 음. 이거 한 육천억 하지 않냐? 칠천오백억! 자, 셀로트 갑니다. 계속 이어서 갈게요. 일곱 번째인가? 육백억. 여덟 번째 맥스 킬먼. 자, 이제 세 개는 한 번에 가겠습니다. 가자!
티오티피? 우루과이! 누네스! 무슨 누네스? 아, 네. 아, 맞네요. 발롱 누네스면 발롱이 열렸겠죠? 아, 애초에 정화반이 안 열렸겠죠? 아, 우루과이 스트라이커까지는 좀 이 행복회를 좀 돌려가지고 이제 다른 애들 막 생각했는데 누네스네요. 자, 아무튼 그래도 셀로트가 나와서 한 삼 조는 나오신 것 같은데? 아, 이거 무조건 팔리지. 어, 이거 무조건 팔리지. 백이십구짜리 팔진이라 가지고 충분히 팔릴 만한 카드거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삼 조 정도 챙기면서 만 오천 원으로 삼 조면 한 이만 배, 이만 배 챙기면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드님의 세뱃돈 훔쳐가지고 하신 우리 불버지 형님 축하드리면서. 야, 우리 아버님 저거 뭐야, 프랑스 다니시는데 그런 거야 프랑스 하나도 안 나왔네. 야야야, 제르스 법 아니냐? 제르스랑 에체베리 네버드죠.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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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아들의 복수다. 아들의 복수다! <laughs> 나도 아들 낳으면 세뱃돈 뺐지. 아니 잠깐만, 아니 여러분 이거 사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나 요새 팔구지 왜 이렇게 잘 붙어요? 야 아들아 진짜 미안하다. 삼촌은 항상 너희 아빠한테 불행을 선사하려고 하는데 너희 아버지가 자꾸 진짜 귀신같이 빠져나가. 이것도 이제 귀신같이 터지겠지. 그래, 이게 맞는 그림인데. 아, 근데 이게 약간 오버롤 싸개거든요. 이게 성능이 나오는 카드는 아니라서 이게 오버롤 싸개인데. 잠깐만, 이거 넣으면 팀오버롤 안 올라가나? 여기다가 강화랑 각성 달면 올라가네. 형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이고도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 오수가 주장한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오수가 주장한 게 그 계정이 망하길 바라면 성공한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게 정확한 말인 것 같은데?